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의 별명 중에는 동구래미가 있습니다. 유사 별명 중에는 코코넛, 밀크티한 펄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얼굴, 눈이 동그래서 붙여진 별명들입니다. 이것은 팬뿐만 아니라 게임 제작자들도 알고 있는지 최근 제작되고 있는 게임 인더섬에서도 정국이는 눈을 포함 유난히 아주 동그랗습니다. 정국이는 왜 이렇게 동그라미인 걸까요? 최근 공개된 서울 콘서트 비하인드 중의 상황입니다. 오랜만에 비니를 쓰고 온 머리카락 하나 없이 반질반질한 모습을 띠고 있는 정국인데요. 지민을 시작으로 진, 비, 제이홉까지 하나둘씩 정국의 얼굴을 만지기 시작합니다. 방탄소년단 팬들은 이러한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뷔가 머리를 쓸자 슈가가 손을 뻗고 진까지 머리카락으로 장난을 칩니다. 얼마나 많이 손을 이렇게 탔는지 정국은 형들이 머리를 만지고 장난쳐도 저항 하나 없이 자연스럽게 살아가는데요. 형들이 빚어 만든 동그라미. 물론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정국이는 원래 동그랗게 태어났다 입니다. 어릴 적 사진을 보면 동그라미밖에 떠오르지 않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형들은 왜 정국을 쓰다듬을까요? 이것은 동그란 트로피를 보자 참지 못하고 쓰담쓰담하는 지민의 모습입니다. 형들이 정국의 얼굴을 만지는 건 이렇게 원래 정국은 동그랗고 형들은 동그라미를 사랑하기에 손을 뻗었을 뿐이라는 주장입니다. 정국이는 쓰다듬어져서 동그래졌을까요? 아니면 정국이가 동그래서 쓰다듬어진 걸까요? 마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 오래된 난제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도 정국이 한번 쓰다듬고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